일단 너에게 trap도 안 막은 너에게 선물을 주마.
나는 충수 던져도 되냐?
님 그러다가
팀에, 팀에 룩이 있는데 아무도 안 먹고 가는 거 싫어?
어?
壁の安全を確保。
야, 룩이 슬퍼하잖아.
시작하자마자 깔려고 보니까 아무도 없음.
リロード。
리얼로 이게 뭐지?
내가 안 깐 것도 아니고.
방탄푸어.
아, 리즈님 그럴 거면 먹지 마세요. 제가 그게 먹죠.
룩,
근데 방탄판 중첩해서 먹을 수 있으면 개쩔겠다 진짜.
금식 선언.
잠깐만. 그러면
와, 그럼, 야, 그럼 한 사람이 5개 다 먹으면
야, 그럼 미라한테 몰빵을 해주는 게 어떨까? 지렸다. 하체 절대 망한데 그러면.
개꿀.
크, 미쳤다. 스폰킬.
나 지금 뭔가 좋은 걸 찾은 것 같아.
아니?
아닌데요?
아니야. 아니? 아니야.
Trapdoor 깔 때 걷다
어, 미안.
엘라 빠이, 엘라 빠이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어?
왜 어딘데? 뭔데?
어? 아니, 각 보려고 뭐지? 트랩 가지고 바리케이트 앞에서 와리가리 치고 있다가 그게 깨졌어. 어, 살았다, 씨발.
<laughs> 엘라 빠이, 엘라
뭐야? 3층에 들어왔잖아.
3층 진입, 3층 진입.
엘바.
3층 슬래지?
어, 슬래치야. 아니, trapdoor 거기 프로스트 트랩 깔면
이게 여기 애쉬 있음, 애쉬.
最後のチャンス。 逃げることはできても隠れることはでき
trapdoor에 막혀.
다 밑에 있네. 다 밑에 있어, 쟤네. 뭐야, 이게?
애쉬를 이겼다.
어,
뭐야, 이게?
이게 뭐야?
뭔데?
이게 뭔 일이요?
<laughs> 뒷걸음질 치는 것 봐, 씨.
어. 허겁지겁.
잠깐 뒷걸음질 치는 것 봐.
아.
거의 마이클 잭슨급이네.
아니, 근데 내가 총 갈기고 있는데 왜 빼나 했거든? 아, 이래서였구나.
맞아, 개웃기네, 애들.
<laughs> 좀 불쌍하다, 이렇게 되니까.
아,
러시 가야겠다. 할 게 없다.
어? 아까까지 하던 건.
아, 아니, 난 러시 안 뛰었잖아. 난 뒤에서 그냥 전화만 걸었을 뿐이지.
그럼 이제 도깨비하고 러쉬해.
띠용.
전화 걸고 러쉬 가면 돼.
지렸다. 어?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되는데 말이지.
그래서 뭐 했어?
지금? 애쉬.
오케이.
아, 애쉬.
오케이.
아쉬. 이 애쉬 비어레. 뭐 3층? 아, 애쉬 비어더래 듣기만 해도 정말 혐오스럽구만. 아, 근데 리전 있으면 이거 어쩌지? 큰일 났네.
어? 밟으면서 가면 돼.
아니, 님.
테리표드에서 나도 러쉬 갔을 때 세 개 밟았어.
밟으면서 가는
과연 저런 패기가 있었기 때문에 러시가 성공을 하는 걸까? 아니면 그냥 개끼일까?
아니, 아,
그의 이상성욕은 멈출 줄 몰랐다.
아니, 상상력이라니.
자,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바로 신나게 까고.
후, 죽을 뻔했다.
뭔가 스폰 킬 나왔네.
어, 내가 죽을 뻔했어.
아, 잠깐만. 아, 미친놈아.
야, 쌍놈아!
야! 아니, 야, 조준 속도 왜 이렇게 느린데, 각진인데. 야, 잠깐만. 야! 야, 쌍!
네, 잘 봤고요.
잃어버린 애쉬를 찾아서.
할 말이 없다. 아니, 각진인데 조준 속도가 왜 수직보다 더 느려져? 얘 이게 뭐냐고. 야! 야!
저희 애쉬 어디가? 저희 팀에 애쉬 있지 않았어요?
사라져.
그거 사라짐. 증발함.
야,
어딨어?
리얼.
오케이.
피아노.
아빠, 그 안에 있어, 그 안에 있어.
왼쪽?
왼쪽.
어, 왼쪽. 걔 아니야, 비주얼도 있어.
발키리도 같이 있어.
어, 그렇죠?
화장실에 미라다.
존나 무서움.
미라 뚫어야 돼.
아, 이거 초록색깔 옷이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죽었다.
카운터 아래. 이거 안 뚫리는데 저 카운터?
완벽. 지렸다. 멋진 플레이. 어, 뭐야, 근데, 뭐슈, 라이온 주인가 아니었어, 저거?
제가 막
저도 라이언 죽인 건 줄 알았는데.
얼리얼. 아까.